일단은 킬을 많이 드셨는데 캐리를 못하면은 이즈리얼이 원래 후반 이렇게 사십 분, 삼십 분 가면은 힘 많이 못 쓰긴 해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초반에 poking으로 압도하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라인에다 Q 빨리 쓰면서 라인을 푸시해야 돼요. 푸시하고 계속 Q로 상대방 씨에스 못 먹게 견제를 해야 돼요. 여기서도 견제는 견제인데 라인을 빨리 안 치죠. 이게 실수하는 거예요. 우리 이즈리얼님이 이렇게 오자마자 라인, 라인에다 Q 바로 쓰면서 계속 그냥 평타 라인전에다 Q 써야 돼요. Q 쓰고 계속 라인에다 Q 써가지고 쌓아야 돼. 안 그러면 보세요. 루시안은 편안하게 라인을 미니까, 자 이렇게 하다가 어? 미포 이 머질란 년이 라인을 안 미네? 하면은 그냥 뒤로 빠져야 돼요. 그냥 막타만 먹어야 돼요. 초반에 일단 이즈 설계론 초반에 유리한데 어, 못 굴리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막타만 먹고 견제만, 견제만 하면서 막타만 먹어야 돼요. 자, 못 밀잖아요. 미포가 그냥 이거예요. 그냥 초등학생이에요. 초등학생. 여기는 중학교 스테이지면 초등학생이에요. 상대방은 계속 라인 밀잖아요. 자, 여기서도 둘이, 이거는 둘 다 초등학생이 돼버린 거죠. 한 번에. 어, 멍청하게 이렙 됐는지도 모르고 라인 세 개 타면은 이렙 되는 것도 모르고 어, 뒤져버렸죠. 그래서 이미 이거부터가 라인전에서 음, 좀 못한다 라는 말이 여기에서 티어 차이가 분명히 나오죠. 여기서 스펠 빠졌잖아요. 여기서
빨강 더블 킬.
히드 왜 점멸을 안 써? 아, 포탑으로 맞았구나. 어, 개그맨들이네요. 이거는 상대편이, 상대편이 못한 거지 우리 bottom이 잘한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거 보세요. 그냥 집 가잖아요. 라인 무조건 밀고 가야 돼요. 뒤지, 뒤지서라도 무조건 밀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인생 좆돼요. 그냥. 상대방 프리징 하면은 어, 몇 웨이브가 탈 것 같아요. 한 웨이브 타요. 이제. 이제부터 한 웨이브 타요. 상대방 프리징 하죠. 두, 두 웨이브 탔어요. 두 웨이브. 그럼 이제 상대방이랑 렙차가 또 나겠죠. 어. 그냥 불리하더라도 미니언 많으니까 빨리 밀고, 어차피 나서스, 나서스 정글인데 갱 당할 일 없잖아요.
이즈리얼 비전 이동 있잖아. 자, 여기서 한번 볼까요? Q 쓰고 따긴 했는데 딱 이때 이런, 이런 거 보면은 솔직히 차이 나잖아. 평큐까지 하고 정복자여서 딜이 좀 더 박히긴 했는데 정복자가 아니라 약 집중 공격 때문에 터지긴 했는데 이렇게 장기전으로 싸울 때는 정복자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인정? 자, 이때도 더블유 맞춰서 앞비전 했잖아요. 근데 상대방이 공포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는 지금 주세요. 문철하는 거임 지금? 아니, 피드백 하는 건데? 네, 잘하셨어요. 근데 앞비전 할 때는 확실하게 조심하셔야 돼요. 한 번에 죽거든요. 그냥 타겟팅 받으면은 거리 가까워서. 내가 겪어봐서 하는 피들스포 쓰레기임. 이렇게 시식이 없는 조합에서는 좋아요. 적팀이 시식이 없는 조합에서는 피들 엄청 좋아요. 근데 피들이 좀 못하는 것 같아요. 숙련도가 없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진짜 들어가서 개패야 되는데 피들이 이큐 그냥 더블유만 써도 지금 미포, 미포가 뒤지거든요 진짜? 여기에서 이큐 더블유만 써도 다 지는데 얘네 둘이가 챔피언 상성상 거리 조절을 잘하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좀 그런 킬각이 안 나와요. 근데 막상 얘네 둘이가 상대편 따려고 해도 어, 따기 힘든 편이긴 해요.
여기에서 저 같으면은 이즈님이 잘 들어오시긴 했는데 이게 진짜 변수가 생길 수 있는 게, 여기에서 와드인 거 확인했잖아요.
계속 보실 분은 이 탄에서 만나요.
그럼 E 쓰고 큐더블유 쓰면은 공포 걸린단 말이에요. 그냥 그래서 루시안이 대시하고 평평평평 하면은 진짜 한 명 골로 갈 수도 있어요. 점화도 있고 힐도 있고 상, 우리 팀은 힐밖에 없고. 근데 루시안이 안 오니까 뒤져야죠. 근데 여기까지는 다 잘하고 있는데? 정수 나왔죠. 정수 나오면 이제 가장 센 시점이 되는 거죠. 아, 이즈 재밌겠다. 이즈 오랜만에 나도 이즈나 해볼까? 근데 어, 이제부터 어디에서 잘못된지 한번 볼까요? 어, 동아형 hi. 씨케이? 형, 나 이거 이거 그 뭐냐, 누가 피드백 해달라 해서 피드백 보고 어 한번 신청 글 쓰러 갈게, 동아형.
제압되었습니다.
이즈가 지금 라인전을 이겼잖아요. 지금 보니까 라인전은 쉽게 이긴 것 같은데? 근데 킬 잘 드셨네.